여러분들께 항상 노잼을 선사하는 디엔이라고 하옵니다. 노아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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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버리고 노아머 노아머 칼 들고요. 노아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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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아머. 적발견. 싸웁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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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웁니다. 한 명 죽였습니다. 적발견. 그렇지, 한 명 죽였습니다. Nice. 오케이, 한 두 명 죽였습니다. Nice. 전 no armor 맞습니다. 어? 아! 안녕, 오늘도 같은 자리 버스 창가에 기대 앉은 내게 인사를 해. Hi. 역시나 받아주지를 않네. 어! 인기 많고 잘생긴 넌 내게만 그렇게 쌀쌀하게 굴더라. 근데 내 스타일 기억나? 넌 내가 좋다고 했어. 그 예쁜 가로등 아래서 넌 내가 좋다고 했어. 다음부터 모른 척 아닌 척해도 you have know that 확실히 안 돼. 넌 그냥 넌 내가 좋다고 했어. Yeah, if you let me, oh, let me just say yes, yes, yes. 어, 청각에 손상을 입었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사죄드립니다. 예. 뾰로롱. 갑옷을 벗고 검 챙기고 템도 없나 챙기고 어, 황금사과 챙기고. 누가 온 것 같다. 난 곧 죽겠구나. 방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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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 나는 네 마음속에 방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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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앙. 난, 나는 갑옷이 없다. 레알이다. 저, 저놈을 내가, 내가 쏴버리겠다. 어, 어, 저걸 안 맞아? 이런. 이러면 안 되는데. 이, 이러, 이러면 안 되는데. 헛? 일로와, 일로와.
어이씨, 이 자식이? 잠깐만. 어, 나, 나 그 곡괭이 없는데? 잠깐만, 이러면 안 돼! 나, 나, 나 곡괭이 없단 말이야! 야, 니, 야, 니 이러면 안 돼. 아씨, 야. 응? 여기 있네? 야, 이거, 이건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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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, 아씨. 나는 오늘 이후로 다시는 노아머 챌린지를 하지 않겠다. 맹세한다. Let's go. 아! 아!